자, 이천칠 년 이 회, 예, 일 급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다음 조약 체결의 조약의 배경이 되었던 사실은 뭐냐? 이 조약이 체결되기 이전이죠, 이전. 시기적으로 이전. 뭘 묻는 문제야, 이것도? 시기를 묻는 문제야. 이거 잘 봐야 돼요. 그러니까 배경을 찾으려 하지 말고 시, 시간을 따져봐라, 이거야. 여러분, 근데 이 조약이 뭔지를 알아야 되겠죠? 일 조, 이 조, 삼 조, 사 조, 오 조 이게 결정적인 힌트입니다. 나머지는 힌트가 별로 없어요. 특히 힌트 가운데 뭐냐? 통감의 지도를 받을 것, 한국 정부 법령 및 중요한 행정상 처분은 미리 통감의 승인을 받을 것, 예, 시정 개선, 행정처분 또는 행정사무와 사법사무를 분리해서 행정을 따로 분리수거할 것, 이런 얘기가 전부 다. 이게 바로 뭐냐면 행정권을 박탈했던, 알았어요? 천구백칠 년에 정미 칠 조약입니다. 정미 칠 조약 내용이에요. 알겠어요? 그래서 이 칠 개 조항을 통해서도 알아야 되고, 행정권을 박탈한 이런 내용들을 통해서도 아, 이건 천구백칠 년에 정미 칠 조약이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판단해야 돼요. 이 판단에 이르지 못하면 답을 찾기가 영 힘듭니다. 알겠죠? 그래서 이제 그래서 예, 일 번은 가스라테프트 밀약은 천구백오 년 칠월이야. 천구백오 년 칠월. 예, 시대와 진위대가 강제 해산된 것은 천구백, 천구백칠 년 팔월. 이게 군대 해산이죠. 그죠? 일본이 재정, 외교 등 각 부에 고문을 파견했다. 천구백사 년 제일 차 한일협약이에요. 이준, 이상설, 이정희 만국평화회의에 파견됐다. 천구백칠 년 유월 이십오일 날 네덜란드 헤이그에 도착한 때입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허위가 이끄는 선봉부대가 동대문 밖 삼신지점까지 진격했다. 이건 바로 천구백팔 년에, 천구백팔 년에 예, 정미의병 때 십삼 도 창의군이 서울 진공작전이죠. 그래 안 그래? 서울 진공작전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정미칠조약의 직접적 배경은 바로 뭐라고요? 직접 배경은 네덜란드의 헤이그 특사를 파견해서 고종이 퇴위하게 되고, 그죠? 고종 퇴위와 정미칠조약 체결과 군대 해산이 거의 동시다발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답은 예, 사 번이 정답이군요. 알겠어요? 사 번이 정답이에요.